안녕하세요 여러분, 첫싹TV입니다. 오늘의 게임은 뭐더라? 아, 짜장면 먹고 싶어. 수정판입니다. 자, 규칙. 맵 금지. 특정 블록 제외하고 부수기 X. 치트키나 버그 금지. 방송하실 분은 댓글 써주시고 방송 이름도 말해주세요. 죄송합니다. 저 이거 설명이 안 있었나요? 죄송합니다. 뒤로 돌아보면 스토리. 빵. 야, 곰팡이 핀빵이 얼마나 센 줄 알아? 거의 마검이야. 규칙은 뒤에 있으니까 꼭 들어봐주세요. 내 이름은 오미. 방금 일어나서 그런지 배가 고프다. 짜장면이랑 먹을까? 짜장면 집에 가야겠다. 2층, 2층. 밑바닥에 특정 블록이 있습니다. 파시겠습니까? 네. 원래는 파야 정상이야. 혹시 모르니까 떨어져서. 막 이거 팠다고 막 갑자기 틴 써주고 한 건 아니지? 어. 제작자인 오미가 들어있다. 구멍일까? 괜찮아요. 튤립을 따라가 짜장면 집으로 가주세요. 가주세요. 뿜뿜뿜 뿜뿜뿜뿜 뿜뿜뿜뿜뿜뿜. 어이 멀어. 어? 이제 람보르기니를 사는 건가? 광수매설에 일. 죄송합니다. 가가가. 장난치냐? 저걸 똑같이 못 찾아고요. 이거 주장고요. 아 진짜 오래 가야 되네. 아이고 느려. 아 이럴 바에는 그냥 가는 게 낫겠네. 오 빨라 빨라. 아 느려. 아, 느려 느려. 오 빨라. 아 느려. 느려 느려. 사장님 집에 다 왔다. 어서 가서 먹어야지. 주인 아저씨가 문 잠갔네. 비상열쇠라도 찾아야겠다. 주인 아저씨는 항상 비상열쇠를 땅속에 숨깁니다. 울타리 안에 있는 특정 땅을 찾아봐서 열쇠를 찾아 문을 따시오. 배달 안 됩니다. 어디 이건데? 뭐가 지금 화장실 가고 싶다. 양치. 짜장면 아저씨 비밀 알아. 어? 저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 아닙니다. 든든든. 어? 아니네. 이건가? 근데 뭔가 앞에 이제 끝나는 길이 나온 것 같다. 뭔가 아주 멀고 먼 길이 봤어, 나. 잘못 보고 거야. 내 지금 뭘 보고 있는 거지? 이건 간편인데. 간편이라 보면 아저씨 짜장면 주세요.
어이 크면 오늘 재료가 다 떨어져서 못 만든다.
그럼 못 먹는 건가요?
너 재료만 구해준다면 만들어줄 수 있어.
어떤 재료가 필요하나요?
콩, 밀가루, 춘장, 고기 이 네 가지가 필요해.
알았어요. 구해올게요.
재료 정도는 상자에다 넣어놨단다. 그럼 수고 좀 해주렴.
공장 열쇠. 개명. 네. 주방. 요거는 표지판이 뒤에 돼 있는 거 보니까 돌아갈 때 이제 재료 다 찾고 돌아올 때 보는 건가 봐. 그걸 별로 없네. 가는 거야 정육점? 정육점이니까 여기 춘장 같으네. 응? 뭔 소리야? 아저씨 고기 파시나?
돈은 돈통에다 두고 가. 고기는 너가 알아서 가져가.
내가 엄청 깍칠하네. 돈통. 돈이 없는데 어떡할까요? 튀어. 아저씨, 저 뭐 좀 가져갈게요.
그래, 돈의 통이 돈 넣니?
네. 아저씨 바본가 봐. 아저씨 이거 몰라. 갈갈갈갈. 저도. 아저씨, 저 돈통에 돈 넣었어요?
그래, 잘 그럼.
아, 잠시만요. 돈통에 돈 한 팁을 하나 더 줄게요. 아, 팁이 여기요. 직제만 춘장 밀가루하고 콩 기차를 타고 가겠습니다. 기차 두 개네. 날 안 부르긴 두 개네. 일단 딱, 어?
나중에 그거 만들려고 딱 해놓은 거. 아, 이거 아니야. 공공등 열쇠를 사용해야지. 저 콩 좀 사러 왔는데 분명히 문을 잠겼는데 어떻게 들어가니? 짜증나 사장님께서 상자에서 열쇠가 있길래 그 양반이 열쇠를 줘? 어쨌든 공사를 할 때고 지금도 주머니에 쓰게 하자게. 아저씨, 저 콩 좀. 콩이 참 야무지게 생겼네요. 진짜 진짜 뭐라 해야지? 사기치는 것처럼 씨앗 같은 콩이 들어있네요. 원래 그렇단다. 콩이 원래 이렇게 작았었나요? 그럴걸? 네, 안녕히 계세요. <gasps> 저기 그냥 열려있네. 가자, 가자. 개미하면 현조에 추종한다. 드른, 드른, 드른. 내 딸 손녀가 나왔다. 고통도 컸는데 이렇게 버텨준 걸 보면 가슴이 칭하고 한편으로 고마웠다. 땡땡땡땡. 내 손녀가 학교에 입학했다. 가슴이 두근거리는데 안절부절 못하는 상황을 했다. 바로 바르고 바르게 살아가라. 땡땡땡땡. 내가 아끼는 집이 있다. 오래 걸려. 아, 무서운 게 너무 오래 걸려. 어우, 머리 이제 끼어쓰는 줄. 밀감? 오케이. 아저씨, 춘장 있나요? 춘장 있어요. 제작자 오미의 말. 돈통에 엔딩을 볼 수 있는 괭이가 들어있으니 가져가야 해요. 춘장은 하나. 다 챙겨가자. 춘장은. 춘장. 항사가 소고기 날려나 빵 감자콩 하나 딱 치고. 아저씨 안녕히 계세요. 그래 그래. 튀어! 모두한테 사기쳤어. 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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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튀어. 출발! 가야 돼! 튀어! 뒤 쫓아온 아저씨가 잡아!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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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 짜증 아저씨 잡았어요! 야, 알겠어! 나가서 경찰서! 아저씨 죄송해요! 빨리!
아저씨 구해다 왔어요. 오호, 그렇다면 주문이라도 재료에 짜장면 만들어 가구나. 뭔가 눈에 부시는 아저씨가 있는 것 같다. 빨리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다. 여기까지는 못 아저씨한테 보여줘.
야, 문 열어!
아, 아저씨 죄송해요.
문 열라고!
죄송해요.
뭐 하는 거예요?
나와 아저씨는 주방으로 가서 내가 사온 재료에 짜장면 만들어 갔다. 물론 재료는 고향 말고 내가 먹고 짜장면을 맛있다.
유민이가 엄마 손을 막 물어뜯는데.
안녕하세요, 우민입니다. 제가 짜장면 안 해주는 말고 이상하게 같습니다. 짜장면 매일매일 짜장면이 있습니다.
엄마.
이건 안 들어가.
엄마, 여기 드래곤에서
아, 짜, 짜, 짜. 더웨이, 짜, 더웨이, 짜, 더웨이, 짜, 더웨이.
아기가 약한 귀여운 녀석이었었는데 어른이 되면 멋지게 드래곤을 멋진
나머지까지 해놓고, 아다다다다다. 아, 비 와가지고 렉 쩔어.
드래곤으로 변해. 엄마,
짜장면. 오, 방금 내려요. 다음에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그래요. 열심히 해야죠. 수고 열심히 하지 말래요. 아, 콩 안 났구나.
스토리 6.
콩콩콩콩콩콩콩.
하나둘. 야.
아,
그렇지.
아, 짜장면이다.
저도 아이들.
못 나가네요. 아저씨 어떡할까요? 글쎄 모른단다. 끝. 안녕.